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오늘은 케이티앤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저번 주에 중장기 주주환원 정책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보았는데 먼저 삼 분기 실적부터 간단하게 리뷰를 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케이티앤지는 삼 분기 매출액이 약 일조 칠천억 원이었고요. 영업이익은 사천억 원, 당기순이익은 삼천삼백삼십삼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전년 삼 분기와 비교를 해보면 매출액은 사 퍼센트 늘어났고 영업이익은 비슷했는데요. 하지만 순이익은 이십팔 퍼센트 감소하였는데 전년도 삼 분기에 영업의 수익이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삼 분기는 전년과 비슷한 실적을 기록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컨센과 비교를 해보니까 실적이 좋았는데요. 매출액은 이 퍼센트 늘어났고 영업이익은 십삼 퍼센트, 그리고 순이익은 컨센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된 실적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컨센과 비교를 해보면 이번 삼 분기 실적은 어닝 서프라이즈였다고 생각합니다. 실적 관련해서 아이알 자료를 인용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이번 삼 분기 담배사업 부문은 전년 대비 더 많이 판매를 하면서 약 팔백억 원의 추가 이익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원가 등 비용 등으로 인해서 칠백육십억 원 정도 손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건기식은 전년 대비 이익이 백삼억 원 줄어들었고요. 나머지 사업 부문에서는 약 백억 원이 더 늘어났습니다. 그러므로 각 사업 부문은 이번 삼 분기가 전년과 큰 차이가 없는 실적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국내 궐련 담배 시장이 계속 수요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작년 삼 분기 국내 수요가 백육십구억 개비였는데요. 이번 삼 분기 백육십이억 개비로 줄어들었고요. 수요가 감소함에 따라서 KT&G 판매량도 백십억 개비에서 백팔억 개비로 약 이억 개비 정도가 축소가 되었습니다. 다만 해외 수출은 계속 증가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 삼 분기는 백사십팔억 개비를 해외로 수출하면서 전년 삼 분기보다 이십육억 개비를 더 판매를 했고요. 직전 이 분기와 비교를 해봐도 십칠억 개비를 더 판매하였습니다. 그래서 케이티앤지는 국내 담배 수요 감소를 해외 판매로 만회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자, 그래서 케이티앤지는 향후 외국의 생산시설을 확장할 것이라는 계획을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일단 내년까지 국내 생산시설을 확장하고 이십오 년까지는 카자흐스탄에 생산시설을 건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유럽에도 추가 공장 건설을 추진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므로 해외 공장을 추가로 건설하면서 해외 수출을 더 늘려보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업 부문인 건강기능식품은 전년 대비 국내 판매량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특수가 사라지면서 건강기능식품 인기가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고요. 또한 경기 침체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해외여행이 활성화되면서 면세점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오십칠 퍼센트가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그러므로 건강기능식품도 국내 판매 감소를 면세점 등으로 만회하면서 어느 정도 실적을 방어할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삼 분기까지 누계로 실적을 체크를 해보았는데요. 매출은 전년 대비 일 퍼센트 감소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구 퍼센트, 당기순이익은 이십사 퍼센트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사 분기 실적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올해는 전년보다 실적이 약간 감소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케이티앤지는 이번 삼 분기에 자사주를 삼백사십칠만 주 매수를 했고요. 시월 오일에 전량 소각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소각으로 전체 주식의 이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는데요. 자, 그럼 이제부터는 케이티앤지의 중장기 주주환원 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장기 주주환원 정책은 이십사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 향후 삼 년간 적용이 되고요. 현금 환원과 자사주 소각이 주요 골자입니다. 그럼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케이티앤지는 향후 삼 년간 자사주를 십오 퍼센트 소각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전체 주식수를 십오 퍼센트나 줄이겠다는 이야기인데요. 시장에서 칠 점 오 퍼센트를 신규로 취득을 해서 소각을 하고요. 나머지 칠 점 오 퍼센트는 기존에 보유하던 자사주를 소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보았는데 케이티앤지 현재 주식수가 약 일억 삼천사백만 주 정도 됩니다. 향후 삼 년 동안 시장에서 천만 주, 그리고 기보유하던 자사주 천만 주 합쳐서 약 이천만 주를 소각하게 되는데요. 소각이 완료되면 케이티앤지의 주식수가 약 일억 천사백만 주가 될 것이라고 예상되었습니다. 사실 케이티앤지는 기존에 취득을 해두었던 자사주가 이천백만 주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보유하던 자사주만 소각을 해도 전체 주식의 십오 퍼센트를 줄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시장에서 칠 점 오 퍼센트를 추가로 매수하고 소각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향후 삼 년 동안은 자사주를 추가로 매입하면서 주가를 어느 정도 방어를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아주 바람직한 주주 환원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신규 자사주를 매입하는데 일조 원을 사용하겠다고 했으니까요. 매년 삼천삼백억 원 규모로 자사주를 매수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현금 환원입니다. 향후 삼 년 동안 총 배당금으로 일조 팔천억 원을 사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럼 매년 육천억 원 규모로 현금 배당을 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케이티앤지의 기존 배당금 총액을 보니까 이십일 년에 오천칠백오십구억 원을 사용했고 이십이 년도에는 오천팔백십사억 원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매년 육천억 원 규모로 현금 배당을 한다면 기존보다 배당금은 약간 더 늘어날 수 있다고 예상됩니다. 일단 케이티앤지는 올해 배당금 총액으로 오천구백억 원을 사용할 계획이라고 올해 초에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올해 주당 배당금은 오천이백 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내년부터는 총 배당금액이 육천억 원으로 조금 더 늘어나고 또한 주식을 계속 매입을 해서 소각을 시킬 테니까요. 내년 배당금은 오천사백 원 정도 지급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배당금을 보면 케이티앤지 올해부터 중간 배당을 시작하였는데요. 올해 상반기에 천이백 원을 배당하였습니다. 그래서 기말 배당금은 사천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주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오 점 칠 퍼센트인데요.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오면서 배당 수익률이 육 퍼센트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요일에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올해 기말 배당부터 변경된 배당 정책을 적용하는 종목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케이티앤지도 기말 배당 기준일이 십이월 말이 아니고요. 내년 삼월이나 사월로 변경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므로 이 종목을 투자하신다면 배당 기준일 공시를 꼼꼼하게 챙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주가를 한번 볼 텐데요. 올해 여름부터 자사주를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였고 또한 삼 분기 실적이 컨센보다 더 높게 나오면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그리고 이번에 주주 환원 정책까지 발표를 하면서 최근 주가 흐름은 좋습니다. 어느덧 주가는 올해 저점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작년 말 고점 대비 팔 점 오 퍼센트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케이티앤지는 현 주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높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향후 꾸준하게 주식을 매입해서 소각을 한다는 점, 그리고 일정 수준의 현금 배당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금리가 조금씩 인하되기 시작한다면 케이티앤지도 전고점이었던 십만 원을 다시 한 번 더 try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기말 배당금도 많이 받으시고 남은 한 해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